11월 9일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겨울을 준비하는 비가 어제부터 내리고 있습니다. 차가워진 공기, 뭔가 스산한 느낌의 바람. 2021년을 잘 마무리하기 위한 준비를 재촉하는 요즘입니다. 달력으로는 아직 50여일의 시간이 남아있지만 교회의 달력으로 본다면 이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기에 한 해 동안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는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바라보기에 딱 좋은 시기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복음은 성전 정화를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의 그 어떤 부분에서도 볼 수 없는 예수님의 폭력적인 부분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진 예루살렘은 그야말로 돗대기 시장을 연상시킵니다. 성전에 와서 제물을 바치려는 사람들을 상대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상인들, 돈을 바꾸어 주기 위한 환전상들이 성전 담벼락 주위에 철새들이 이동하는 것 마냥 바글바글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동물들과 그것들을 파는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환전상들의 돈을 쏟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십니다. 무엇이 예수님을 그토록 화나게 하셨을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 되어야 하는데 하느님을 상대로, 하느님을 매개체로, 하느님을 파는 사람들이 성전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토록 화가 나셨던 것입니다. 하느님을 만나는 공간이 장사의 공간이 되어버렸고 하느님을 만나야 하는데 하느님을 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성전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래의 모습을 잃고 변질되어 버린 이 공간을 당신께서 새롭게 만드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세례성사와 견진성사 그리고 성체성사와 다른 모든 성사들을 통해 하느님을 우리 몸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성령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서 살고 계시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양식이 되시어 피와 살로 우리와 결합되어 계십니다. 또한 성부 하느님의 숨결을 통해 그분의 모습대로 창조된 인간이기에 우리는 하느님을 드러내는 동시에 하느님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런 하느님의 성전인 우리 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파스카 축제를 지내기 위한 예루살렘의 모습처럼 장사치들과 환전상들과 그들의 세금을 먹고 사는 관리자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을 믿고 사랑하고 그분만을 따르겠다고 늘 입으로는 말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정작 필요한 때만 하느님을 찾고 내가 편안하고 안정되어 있을 때는 하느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일상의 생활 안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실천하며 내가 복음의 선포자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미사 때에만, 성당 안에서만 신자의 모습인 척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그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데에 더 도움이 되는 매개체로, 그래서 하느님도 그것을 이어주기 위한 중개자로 내 안에 존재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것을 싹 다 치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관계없는 것들을 치워버리고 그 안에 당신을 모시고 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날 수 있도록 단 사흘이라는 시간만 당신만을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모습이 새롭게 바뀔 것이라고 오늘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안에 필요 없는 것들을 치워버리고 그 안에 오직 예수님만을 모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